비트코인이 2만 불대, 이더리움은 1100불대에서 급등과 급락을 반복하는 혼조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비트가 다시 2만 불을 돌파하면서 투심은 소폭 완화되었으나 여전히 극단적인 공포 단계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주봉상 피보나치 레벨 0.382 선 밑으로 이탈했기 때문에 피보나치의 관점에서는 과매도 상태라고 규정할 수 있습니다. 유럽중앙은행 총재 크리스틴 라가르드가 유럽의회에서 EU 암호화폐 규제 법안 MiCA 후속 법안에서 현재 가파르게 증가하고 있는 암호화폐 staking 및 대출 활동을 규제해야 한다라고 강조했습니다. 일론 머스크 테슬라 CEO가 사람들에게 암호화폐에 투자해야 한다고 말한 적 없다고 언급했습니다. 머스크는 20일부터 22일까지 열리는 카타르 경제 포럼 도중 인터뷰에서 이같이 말하며 나와 테슬라, 스페이스X가 비트코인을 매수했지만 이는 전체 현금 자산 중 일부에 불과하다고 덧붙였습니다. 한편 그는 테슬라, 스페이스X 관련 상품에 도지코인 결제를 도입할 것이라고 재차 언급하기도 했습니다. 테라폼랩스 권도형 대표가 새로 출범한 테라 2.0에서도 자체 발행 코인 약 2천만 개를 보유한 것으로 보인다는 분석이 제기됐습니다. 현 시세에 따르면 권도형 씨에게는 매달 4억 원 상당의 예치 수익이 발생합니다. 크립토 브리핑에 따르면 뱅크런 가능성으로 우려를 사고 있는 암호화폐 대출 플랫폼 셀시우스가 컴파운드 파이낸스에 1,000만 달러 상당 DAI를 상환했습니다. 셀시우스가 뱅크런 사태에서 헤어나올 수 있을지는 주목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현실화되면 디파이라는 메커니즘에 대한 리스크가 드러나면서 이를 빌미로 디파이 코인들의 시세가 대규모로 일제히 더 폭락할 수도 있겠습니다. 카르다노의 바실 하드포크 출시 일정 연기가 확정된 가운데 찰스 호스킨슨 에이다 창시자가 자신의 유튜브 채널에서 현재 바실 하드포크의 코드는 완성된 상태로 출시를 위한 실질적인 준비 단계를 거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바실 하드포크는 에이다 역사상 가장 큰 규모의 하드포크이자 업그레이드라고 덧붙였습니다.